상아의 최후 발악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불구속 석방된 상아가 사격 연습과 함께 어떤 건물의 지하에 폭발물을 설치하는 충격적 예고 장면이 있었어요. 그리고 우상이 순애의 친아들 동수로 확정되면서 가계도에 대혼란이 되고 진주 역시 오혜란 친딸 가능성 제기되며 겹사돈 관계까지 얽히는 복잡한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상아의 밀항 계획과 선주의 치밀한 감시망 구축으로 최후 대결의 무대가 완성되는데요. 150억 횡령부터 시작된 상아의 모든 악행이 마침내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사격 연습, 폭발물 설치, 밀항 계획까지 상아의 마지막 카드들이 하나씩 드러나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정말로 선을 넘은 그녀의 최후 발악이 시작됩니다. 10분 후면 다 터져. 상아의 입에서 나온 이 충격적인 한마디가 모든 운명을 가를 122화. 과연 이 마지막 위기를 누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122화는 정말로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긴장감 넘치는 전개가 예상되네요. 먼저 여관에서 왕연애와 남진의 대화로 시작되는데 연애가 이쯤에서 그만하면 안 되겠니? 라고 말하는 것은 상아의 위험한 행보를 어느 정도 감지했기 때문인 것 같아요. 121화에서 상아가 사격 연습을 하고 폭발물까지 설치하는 모습을 봤을 때 연애도 이제는 정말 위험한 선을 넘었다는 것을 직감했을 거예요. 모자 관계이기 때문에 남진을 완전히 포기할 수는 없지만 더 이상 깊이 들어가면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될 수 있다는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남진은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 그 돈 받고 조용히 삽시다 라고 대답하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못하고 있어요. 121화에서 진중배 시계까지 훔쳤던 남진이 이제는 정말 막다른 길에 몰린 상황에서 해외 계좌의 돈이 마지막 희망처럼 느껴지는 거죠. 모든 것을 잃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최소한 그 돈이라도 챙기고 싶은 절박한 심정이 느껴질 것 같습니다. 이 장면에서 연애와 남진의 갈등이 더욱 깊어질 것 같은데 아마도 연애는 남진을 설득하려다가 결국 실패하면서 각자의 길을 가게 되는 상황이 벌어질 것 같아요. 122화에서는 이들 모자간의 마지막 대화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부둣가 장면은 정말 영화 같은 긴장감이 연출될 것 같아요. 상아가 밀항선을 기다리고 있는데 남진이 가방을 들고 나타나는 상황은 121화에서 밀항업자에게 착수금까지 지급했던 상아의 계획이 드디어 실행되는 순간이죠. 하지만 남진이 내가 당신을 어떻게 믿고 따로 가나? 같이 한번 가보자 라고 말하는 것은 그들 사이의 깊은 불신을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지금까지 서로 책임을 미루며 싸웠던 것처럼 결국 이 둘은 끝까지 서로를 완전히 믿지 못하는 관계인 거예요. 상아가 25억만 주고 손절하려 했던 것을 남진이 아직도 믿을 수 없어 하는 것 같고 상아 역시 남진을 완전히 신뢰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죠.
그런데 이때 선주가 나타나면서 모든 상황이 급반전될 것 같아요. 121화에서 선주가 사설탐정에게 상아의 움직임을 감시해달라고 부탁했던 것이 드디어 효과를 발휘하는 순간이 온 거예요. 상아의 사격연습 사진까지 전송받았던 선주가 상아의 위험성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부둣가까지 추적해온 것은 정말 대단한 집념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진상아! 라고 외치며 쫓아오는 선주의 모습은 마치 액션 영화의 한 장면 같을 것 같습니다. 상아가 산으로 도망치는 추격전 장면도 정말 박진감 넘치게 연출될 것 같은데 이 과정에서 상아의 절망적인 심리 상태가 잘 드러날 것 같아요. 마지막 탈출 기회마저 놓치게 되는 순간이니까요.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것은 상아가 여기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닌데 10분 후면 다 터져 라고 말하는 부분일 거예요. 122화 예고에서 건물 지하에 폭발물을 설치하는 장면이 나왔는데 드디어 그 시한폭탄이 작동되기 시작하는 순간인 거죠. 상아의 이 말을 들은 선주의 충격적인 표정은 상상만 해도 소름이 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상아의 여러 악행을 겪어왔지만 이번에는 정말로 생명을 위협하는 수준까지 온 거잖아요. 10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폭발물을 찾아서 해체해야 하는 긴박한 상황이 펼쳐질 것 같습니다. 이때 선주는 즉시 소호에게 연락해서 진건축 건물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대피시키려고 할 것 같아요. 이 폭발물을 설치한 장소는 아마도 진건축 건물로 생각됩니다. 그런데 경찰과 폭탄 처리반에 연락하는 것은 당연하지만 10분이라는 시간은 정말 짧아요. 아마도 소호가 직접 지하로 내려가서 폭발물을 찾으려고 시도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과정에서 정말 숨막히는 긴장감이 연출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큰 반전이 일어날 것 같아요. 121화에서 상아와 남진 가족들에게 미행을 붙였다고 했는데 아마도 이 전문가들이 상아의 모든 움직임을 파악하고 있었을 거예요. 폭발물 설치 작업도 이미 감시하고 있었고 몰래 해체 작업까지 완료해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아가 10분 후면 다 터져 라고 위협하지만 실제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장면이 나올 것 같아요. 이때 상아의 표정은 정말 볼만할 것 같습니다. 자신의 마지막 카드마저 무력화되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을 때의 절망감이 고스란히 드러날 거예요. 선주 측의 치밀한 계획과 준비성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 될 것 같습니다. 폭발물이 무력화되면서 상아의 모든 범죄가 완전히 밝혀질 것 같아요. 단순한 횡령을 넘어서 테러 예고, 폭발물 설치 등 중범죄까지 추가되면서 상아에게는 정말 무거운 처벌이 내려질 거예요. 이제 변명의 여지도 없고 밀항도 불가능한 상황이죠. 남진도 마찬가지로 공범 혐의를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아요. 121화에서 진중배 시계까지 훔친 것까지 더해지면서 그 역시 오랫동안 감옥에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부둣가에서 함께 잡힌 상황에서는 서로 책임을 미루려는 추악한 모습도 다시 한번 보게 될 것 같아요.
122화 후반부에서는 모든 위기가 해결되면서 선주와 소우가 드디어 진정한 평화를 찾는 모습이 그려질 것 같아요. 150억 횡령 사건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폭발물 위협까지 모든 것을 해결한 선주의 모습에 아버지로서 정말 뿌듯할 거예요. 이제 모든 방해 요소가 사라지면서 결혼 준비를 본격적으로 진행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한편 순애는 121화에서 1억을 받고 합의이혼을 했지만 상아의 체포 소식을 들으면서 복잡한 심정이 될 것 같아요. 딸이지만 너무 많은 악행을 저질렀고 이제는 정말로 구제불능 상태가 되어버린 거죠. 왕년에도 마찬가지로 아들 남진이 체포되면서 절망적인 상황에 처할 것 같습니다. 122화는 아마도 친절한 선주씨 드라마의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 같아요. 모든 악역들이 완전히 무너지고 선량한 사람들이 승리하는 권선징악의 결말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회차가 될 거예요. 상아의 10분 후면 다 터져 라는 마지막 위협이 허무하게 끝나면서 그동안 선주를 괴롭혀왔던 모든 시련이 드디어 마무리되는 감동적인 장면들이 연출될 것 같습니다.